제이의 좋은 도시 금천가요제 트롯 본선 장소 이씨 금천체육공원 특설무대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세 시 가요티비에서 녹화 중계합니다. 금천가요제 예심 본선 트롯 접수기간 이천이십오년 팔월 이십오일 월요일부터 구월 십오일 월요일까지 문의 금천구 호남향우회 사무국 공일공 구사공이 일삼공공. 예심 이천이십오년 구월 이십일 토요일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세 시 금천구민문화체육센터 소강당. 본선 이천이십오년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세 시 금천체육공원 특설무대 접수 서울 금천구 호남향우회 홈페이지. 행운경품 승용차, 대형티비, 냉장고, 세탁기, 청소기, 자전거 등. 시상내역 최우수상 한 명 삼백만 원, 우수상 한 명 이백만 원, 장려상 한 명 백만 원, 인기상 두 명 오십만 원. 행사를 더욱 빛내줄 초대 가수의 축하 공연. 행사의 원활한 진행을 맡은 사회자 소개 이 부 엠씨 개그맨 김정렬, 이 부 엠씨 가수 이진관, 초대 가수 가수 박진도, 가수 문현주, 가수 이혜리, 가수 강민주, 가수 김현숙, 가수 배금성, 가수 한소정, 가수 김현, 가수 이진관, 가수 손민채, 가수 조연아, 가수 박현수, 가수 오유님, 가수 풍호석, 가수 남진, 여수 가수 이영만. 많은 관심과 접수 부탁드립니다. 제일 금천가요제 트롯 본선 시월 이십오일 토요일 오후 세 시.